아. 오, 오. 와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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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. 음. 음. 아, 이거 얼마 만에 먹는 거야? 어우, 맛있는데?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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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음. 음. 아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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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. 어우.
유노의 <clears throat> 소리, 이기적인 소리를 들어주셨습니다. 여러분, 절대 혼자 먹고 몰래 숨겨놓고 먹는 게 당연히 맛있는 건 맞습니다. 근데 여러분 아시겠습니까? 제가 그 후일담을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. 아참, 이날 제가 솔직히 양심이 좀 많이 찔려가지고요. 약간의 양심에 찔려서 어머니께서 늘 즐겨 마시는 그 조저 커피 하나와 그리고 쌍둥이 조카들을 위한 요거트 요플레 떠먹는 거를 하나 사왔어요. 그 어머니가 여동생네 집에 갈 때 요거트하고 풀무원 요거트랑 조자 캔커피 하나 드시고 가셨으면 해서 말이죠. 그리고 이날 아마 제가 무슨 은행 무슨 업무 보러 갔다가 이 서브웨이 진짜 오랜만에 갔습니다. 사실 제가 이날 고민 걱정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. 무슨 걱정 많이 했냐면은, 아참, 좀 무미건조한 것 같으니까 브금을 좀 깔게요, 여러분.
롯데리아 가서 햄버거를 사올까? 한우 불고기 먹을까? 아니면은 피자를 한 판 시켜서 먹을까? 이런 행복한 고민을 했어요. 여러분도 알다시피 제가 모름지기 먹는 게 남는 거다라는 마인드로 살아가는 사람이잖아요. 코로나19 때문에 어디 멀리도 못 나가보는 이 상황 속에서 뭐 할 게 없겠더라고요. 솔직히 말하면 엄밀히 따지면은 제가 그 돈 가지고 PSP 수리 및 점검 받고, 그리고 컴퓨터도 업그레이드를 해놔서 게임 한 번 제대로 돌아갈 수 있게끔 원활히 해놓고 유튜브 영상 게임 방송을 좀 하려고 했었는데 전혀 그러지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? 강제로 방콕을 하고 있고, 아울러 집 밖을 더 멀리 나가다 보면은 혹시라도 N차 감염자로서 코로나19라고 하는 바이러스가 몸에 붙어와서 어머니를 통해서 또 어머니를 쌍둥이 조카들한테 번져나갈까봐 말이죠. 그래서 주로 저는 어머님한테 식사 대접을 하거나 이렇게 아주 못되게 말이죠. 혼자 서브웨이를 가서요. 저희 집 냉장고에 붙어있는 거 보니까 서브웨이 멜트가 눈에 들어오더라고요. 특히 이 터키 2장이라는 게 은근히 맛있거든요. 햄 2장, 뭐 베이컨, 치즈 막 이렇게 말이죠. 그래서 처음에는 15cm 5,900원짜리 하나 사오려고 그랬어요. 근데 막상 사러 간 김에 30cm 하나 사와서 먹고 싶더라고요. 10,100원밖에 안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무한 이기주의자가 되기로 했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사가지고 와서, 이거는 지난 커피숍에서 커피 사온 거 얼음으로 얼려놨던 건데 밑에 부분이 봉고 삐져나왔었어요. 근데 제가 이게 나중에 큰 화근이 될 줄 몰랐는데 아무튼 이렇게 15cm 한 일부분을 이제 먹기 시작했죠. 너무 맛있었어요. 진짜 오랜만에 먹으니까 입에서 꿀맛같이 녹더라고요. 그런데 여러분, 이렇게 먹었습니다. 여러분도 눈으로나마 이렇게 한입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렇게 먹다가 말이죠, 여러분. 제가 녹음을 원래 더 하려고 그랬어요, 여기까지. 근데 콜라를 더 여기 기울어져 있는 거에다 좀 더 딸고 이제 먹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, 여러분, 절대 맛있는 음식 혼자 드시지 마십시오. 왜 그러냐고요? 예, 보이십니까? 이사단이 났습니다. 천벌 받은 겁니다. 천벌. 여기 말한 것 말대로 천벌 받은 겁니다. 마음은 콜라 따르려고 했다가 이게 기울어 있었다고 했잖아요. 이게 얼음이 계속 얼려져 한 2, 3일 얼려져 있으니까 밑으로 이렇게 얼음이 봉고 삐져 나왔던 거죠. 그래서 제가 컵에다 이렇게 기울여 놓고 있었잖아요. 불안불안하죠, 여러분? 한 반절 먹었어요. 처음에 오프닝 때. 그리고 이렇게 베어 물고 먹다가 나머지 이제 15cm 남은 거 마저 또 먹을 준비를 하려고 이제 콜라를 따르는 순간 이렇게 아주 피와 땀 같은 술을 흘린 것 마냥 콜라를 엎질르게 됐고요. 아, 이 보십시오. 콜라 이 잔해들 보십시오. 잔재를 보십시오. 그래서 아니겠다 싶어서, 그래, 이날은 내가 이렇게 맛있게 먹었으니까 어머님한테 그래도 콜라하고 서브웨이 먹은 거 같고 도저히 어떻게 뭐죠 그거? 여러분 좀 죄송한 마음을 갖게 되더라고. 양심적으로 말이죠. 사람은 모름지기 마음속에 양심이라는 게 가치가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제가 이날이 화요일이었어요. 2020년도 9월 15일 화요일이었어요. 그래서 어떻게 했냐, 저희 동네 어머니를 모시고 제가 항상 여동생네 집에서 데리고 모시고 오잖아요. 올 때 저희 집 앞에 순대를 8,000 순대라고 하는 순대를 매주 화요일마다 전철역 입구 앞에서 파시는 사장님이 계십니다. 용달 몰고 와세요. 그래서 어머니한테 맥주 한 캔과 순대, 이 7,000원어치거든요, 여러분. 모둠인데, 그리고 어머니께 맥주 하나를 바쳐드렸습니다. 그 어머니한테는 제가 그랬어요. 엄마, 제가 사실은 아까 김치볶음밥을 찬밥을 김치볶음밥 해먹는 바람에 너무 거하게 먹어서 배가 안 고픕니다. 어머니. 어머니 혼자 드십시오 라고 하면서 이렇게 순대와 맥주 이렇게 속으로나마 절대적으로 무한 이기적인 생각을 갖고 혼자 맛있는 음식 먹지 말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 아울러 마트 갔더니 그 맥주캔 사러 갔는데 그 쌍둥이 조카 녀석들이 공룡 빠거든요. 공룡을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이 공룡 모양이 생긴 고래밥이 또 새로 생겨 나왔더라고요. 그 심지어 그 옆에 공룡 알이라는 게 이게 전 처음에 이게 초콜릿인 줄 알았는데 어머니한테 나중에 집에 돌아올 때 들어봤는데 이게 초콜릿이 아니라 이게 무슨 마시멜로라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제가 저희 쌍둥이 조카들 빠 아닙니까? 그리고 코로나19 때문에 거리두기를 하고 있는 이 시국에 저는 쌍둥이 조카들을 보지 못한 지 어느덧 한 달이 다 돼가고 있거든요. 분명히 많이 컸을 거예요. 그래서 어머님한테 암암리에 쌍둥이 조카들 이야기도 듣고 그러는 와중에 녀석들도 생각나잖아요. 어머니한테 순대 한 접시와 공룡알이라고 하는 공룡 모양이 들어있는 고래밥을 사갖고 집에 돌아왔답니다. 아, 이걸 보면서 여러분 느낀 게 뭔지 아십니까? 절대 절대 맛있는 음식이 있거나 음식이 있으면은 절대 절대 혼자 먹지 말아야겠다. 왜? 혼자 먹다간 이렇게 벌을 받는다. <laughs> 유노의 소리, 오늘은 혼자 이기적인 소리로서 써브웨이멜트 오랜만에 30cm 먹는 소리를 들려드렸는데요.
역시 사람은 절대 이기적으로 살아가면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랬다간 이렇게 홍군형 나듯이 벌을 받으니까 말이죠. 그래서 이날 어머님한테 겉으로는 말 표현은 못하고요. 반성하는 마음으로 오랜만에 화요일날 오시는 순대 아저씨께 순대 하나와 7,000원어치 모듬 순대와 그리고 맥주 한 캔을 어머님한테 공양을 했습니다. 그리고 쌍둥이 조카들을 위한 공룡알 모양이 들어있다는 공룡알 고래밥도 2개 사왔고요. 여러분, 맛 좋은 음식이 있거나 혼자 즐기기에 이기적인 마음을 갖지 않으시길 바랐습니다. 저도 아주 이렇게 혼자 먹는 짓거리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. 더군다나 홀로 계신 어머니와 함께하는 아들로서 어머니한테 참 부끄러운 짓거리를 한 것 같아서 죄송한 마음이 들 뿐입니다. 유노의 소리, 오늘은 이기적인 ASMR 써브웨이멜트 30cm를 먹는 소리를 함께 들려드렸고요. 그리고 그 후에 양심의 가책을 느낀 이 아들은 어머님께 순대와 맥주 그리고 쌍둥이 조카들을 위한 공룡알 고래밥을 사주었답니다. 윤호였습니다, 여러분.